저기요, 저기요.
1번이 어디지?
1번 저기 저기. 저기서 울었는데.
아니야?
응.
난 저기서 울었잖아.
응.
기억나지?
응. 힘들더라. 맛있게 먹자. 짝짝 금지.
뜨거워서 그래.
<laughs> 오늘의 날씨를 좀 보자.
빨리 맘 몰아.
아. <laughs> 오늘의 날씨. 비가 오는 건가 아직도? 지금 시간 5시 45분.
괜찮아, 괜찮아.
링링링링. 아무튼 우리는 지금 뭘 하러 가지?
CT, 목 CT, 복부 CT 찍으러 갑니다.
CT. 음.
Deep sleep.
어?
Deep sleep. 잠잘 때 꿀팁. 발 비비면 잠잘.
발 어딘데요?
여기요. 발을 씩씩 비벼주면 잠이 싹싹. 불면증 해소 꿀팁이다.
<laughs>
갑자기 이때 찍는다고?
응. <laughs> 짐 많은 거 보소. 아, 엘리베이터 빨리 안 와? 엘베 빨리 와주세요. 너무 무거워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놀래라. 뭔데? 아, 역시 개복치! <laughs> 개복치 자매.
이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왜?
옆에 언니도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개복치 자매?
어.
어.
오늘은 중간 점검 유방센터 가서 찌부 촬영하는 날.
<laughs> 찌부 촬영. <laughs> 어, 중간 점검 가면 뭘 할 수 있지?
중간 점검 가면 이제 내 진짜 얼마나 작아졌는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음.
맞지?
약 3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번에도 유방 초음파 했을 때 안에 막 어떻게 그거 됐는지 알았으니까 이번에도.
음, 그렇겠지.
응. 아니 근데 저번에 3차 하고 보자 했는데 4차 하고 보네.
음, 그러게.
순간 나 3차까지만 한 줄 알았잖아.
600m 앞에 시속.
피부에 왜 이렇게 뭐가 나지? 아, 살이 너무 쪄서 미치겠다.
와, 멋있다.
막간 언박싱.
음, 기다리는 동안.
<laughs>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언박싱. 오, 좋은데?
어, 괜찮은데, 생각보다?
아, 근데 좀 이게 멋있게 여기서 단추도 이렇게 하면 열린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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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공기 나가시고요. 와, 안에 주머니도 있음.
방수되나?
방수 되는 것 같은데?
오, 어디 여행 갈 때, 맞지?
응. 이거 수영복 담기 좋지 않나?
어, 어, 좋은데?
뭐 어디
어, 야, 내 좀 쓰자.
어? <laughs>
아싸, thank you.
안 된다.
어?
안 되겠다. 언니 또 험하게 무조건 여기 찢어져서 들고 온다.
아, 안 해라. 아, 뭔 소리 하는데.
<laughs> 진짜 진짜.
아니다.
근데 무조건 뭐 하나 찢어지거나 여기 뭐 고추장 같은 거 묻혀오거나.
시끄럽다, 씨.
진짜 작아졌다.
음, 림프절 있는 것도 아예 없어지진 않았네요.
줄어들었어. 림프절도 좀 줄고. 없어지진 않았고요.
아, 안 만져지길래.
아, 예. 여기 흔적만 지금 남았네, 이렇게.
우와,
엄청 줄었죠?
네,
본인도 아마 느껴지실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옛날에 만져졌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잠깐만, 한번 옛날에 봐볼게요.
네,
그때 있을 때는 범위가 좀 넓었단 말이에요.
네,
넓고 있었는데 그렇고, 겨드랑이 림프절도 그때보단 줄었어.
네.
언니가 울어서 나도 울어버렸습니다. 아무튼 잘 됐어요. 네, 눈물 젖어있다. 행복해요. 화이팅. 야옹. 어머, 어머. 아. 좀 괜찮나?
입이 없어.
별로야? 응.
아이고, 씨, 재미로 그렇지. 아이고, 재미로
현란하다, 현란해. 잘한다, 잘한다. <laughs> V 한 번만 해주세요. V 해주세요. <laughs>
엘리가 아니라 케이블카 이거.
그니까. 좀 멋있는데, 이거?
우와.
오빠, 이거 되는 거 맞나?
어.
자동으로 문이 닫힌대, 10초 뒤에. 여러분, 저희는 저기를 보러 갑니다. 우리 갇히는 거 아니야? 아, 무서워. 어, 호호호호.
컨텐츠 재밌지?
아. 삐용, 삐용. 삐용, 삐용. 누가 오빠고 누가 난지 모르겠다, 맞지?
누가 죄인인가?
에? <laughs> 다 갑니다.
아, 더워.
반대편에서 보면 이렇게다.
내려갈 때는 걸어가자.
응, 좋은 생각이다. 아, 다 왔다. 헉, 이게 꽃이 있어. 감사합니다. 헉, 어머.
아, 시원해.
응.
좀 멋진 곳.
그러니까. 오빠, 이거 봐. 진짜 멋있다.
안녕하세요.
와, 오빠 일로 와봐. 안녕하세요. 아니, 이렇게 갑자기 비가 온다고요? 감성 있다고 찍는 사람.
바로 여기가.
여기가 아랫대대. 안녕. 우와. 세연이가 너무 먹고 싶어 해서 이제 뭐. 오늘도 어김없이 피검사. 진짜 그만 좀 해.
붕, 붕,
하늘이 이렇게 괴롭혀도 되는 거냐고.
붕, 붕, 붕,
<laughs> 소리 겁나 무섭다.
붕, 붕, 붕.
좀. 그만해. 또라라라라.
돌아서면 나오고 돌아서면 나오는. 맞지? 허리 펴. 맛있게 먹어. 줘봐. 아까처럼 <laughs> 줘보라고.
노래가 없잖아. 이거 언니 방향도 찍어야 돼.
초야. 아, 초야.
초야. 전라도 사람이가.
그니까. 안 출고 가.
나 원래 몽스 깔아주면 잘 못한다.
아씨.
아니, 언니가 이쪽에서 넣고 내가 이쪽에서 넣자고. 그래야 너 빨리 돌아.
아, 그래, 그러자.
응.
여기다가 저희 오늘 진시장 갔다 왔거든요.
아, 아. 아, 맞다.
말투 말투.
자를 때를 이렇게 사각으로 자르라고 했거든.
아,
그래야 넣기 편하다고. 아, 언니 이거 가위 좀 별로다. 이런 가위 말고 없나?
얘들 왔나? 아, 오늘 진시장에서도 찍었어야 됐는데, 맞지?
몰라, 일단 넣어라.
아, 정말. 그러니까
이거 꽤나, 꽤나.
시간이 걸릴 것 같다고?
어, 연속으로 두 개 넣기. One,
재밌겠다.
two. 벌써 이만큼 넣었다.
오! 빨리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진심으로 예쁜데? 어?
응?
이채은, 진심으로 예뻐.
응? 리모컨? 아,
아, 미친 거야, 이거. 아니, 뭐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데.
아, 그러니까 언니가 반대쪽을 잡고 있어야지.
아니, 네가 뺏어갔잖아.
빼자 갔잖아는 뭐야.
아니, 네가 뺏어갔잖아.
아, 일단 빨리 그만 찍고 빨리 빼라. 아니, 빨리.
아!
아니, 누가 보면 내 몇십 년 한 이거 한 사람인지 알겠다.
아니다.
열받게 하지 마.
아니, 그 정도 아니라고.
그러니까 조용히 해라고. 그냥 열받으니까 조용히 좀 하라고.
근데 오늘 처음 해보는데 왜 이렇게 잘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좀 약간 달인 같지 않냐고.
아니.
아씨.
다리는 그 반지 안 끼고 하신다고 했잖아.
근데 이렇게 큰 거를 거는 게 맞는 거가?
우리가 그렇게 그런 걸 샀잖아.
아, 맞는 거 같다, 맞는 거 같다, 맞는 거 같다.
야. 아, 맞나?
어.
아.
<laughs>
야! 이러면서 <laughs> 불안하게.
응.
아, 그거 맞나, 근데?
아, 맞다고 좀. 아, 나와. 손 놔라.
왜 이제 나도 되는 거가?
놔라, 놔라. 아, 불안해하지 말고 놔라.
싸우지 마라.
누가 보면 손 세 개 똑같은 사람인 줄.